네, 아담한공작소 오늘도 문을 열었습니다. 르도구요.
해뜩.
빈치.
에피입니다.
저희가 드디어 로마로 들어왔습니다.
드리오. 로머.
롬.
롬.
로마 제국으로 저희가 들어왔습니다.
와.
함께할 준비 되셨죠?
그럼요.
오, 깜짝이야. <laughs> 텐션 왜 저래?
이번 영화는 씩씩하게, 당차게,
<laughs> 어머!
스파르타!
건강하게
핵시무스.
핵심!
<laughs>
뜩시무스!
득시무스.
뜩시무스!
득시무스.
제가 바로 러셀 크로우가 되어 보겠습니다.
아, 득셀크로.
뜩셀 크로우.
자,
네, 거두절미하고 저희 <laughs> 49번째 작품 글래디에이터입니다.
네.
와.
이건 진짜 소름 돋는 명작입니다.
나 정말 전쟁 영화 싫어해가지고 기대를 정말 하나도 하지 않았는데 서사가 완벽했어.
맞아. 재밌었어. 진짜로.
너무 재밌었어 진짜. 런던 필드?
진짜
아,
예?
비교된다.
죄송합니다.
음.
죄송합니다.
갑자기 우리 엠버 동생을 건든다고?
어머.
근데 여기 나오는 그 누나도 너무 예쁘지 않았어?
<laughs>
아, 아니야.
아니. 런던 필드를 보고 보니까 별로 안
어, 그래.
아니, 비교도 안 돼.
이뻤어. <laughs> 어. 너무하다.
그 자체도 기분이 나빠.
어머.
예?
글래디에이터는 2000년대 개봉작이고요.
2000년 개봉.
2000년 맞아요. 2000년 개봉작이고
우리 빈치보다 한 살이, 네,
어리죠.
<gasps> 와우.
와,
대단한 영화입니다.
대단해요. 동생 영화 같다, 드디어.
동생 영화.
동생 영화.
네, 글래디에이터는 또 미국의 시상을 휩쓸었어요.
제 73회. 아, 아닌가요? 시작해야지.
네.
음.
자,
시상.
58회 골든 글로브에서 작품상과 드라마,
이때 이제 우리끼리 얘기해도 돼.
그치.
작품상,
BGM 깔아두고.
하면 하시면 되고.
음악상 수상을 했고
음.
지난번에 이거 해보니까 좋더라고.
10회 MTV 영화 and TV 어워즈에서 최고의 영화상을 수상을 했고 73회 미국
BGM으로 깔아두면. 오케이.
러셀 크로우 드디어 나옵니다.
아카데미 시상식 맞았어. <laughs> 작품상,
우후!
남우주연상, 의상상, 시각효과상, 그리고 음향상.
남우주연상, 의상상, 음향 믹싱상까지 수상을
그렇지.
듀엣 미쳤다.
했고요. <laughs>
<laughs>
전기곤조.
54회
배운 사람이야.
언제 또 정.
언제
영국 아카데미 시상식에서 작품상과 촬영상을 수상을 했습니다.
좋습니다.
러셀 크로우가 솔직히 휩쓸었어 이때.
음.
아, 그래요?
런던 비평가 협회상에서도 남우주연상을 수상을 했고 일본 아카데미상에서도 우수 외국 작품상을 수상을
어.
우리 대종상은 가만히 있었나요?
했습니다. 아쉽게도.
아, 그렇게.
아, 근데 홍콩 금자 형장도 이번에
어?
어?
나오지 않았어.
아, 괜히 기대하게.
아. 그니까.
나쁜 애네요. 자,
나쁜 사람.
나빠요. 어땠어요?
어때? 뭐가 어때요?
막 이 전율에 막 가득했나?
영화가 <laughs> 뭐가 어때요?
나는 사실 이 영화에 제가 정말 좋아하는 배우가 나옵니다.
누구요?
누구요?
러셀 크로우?
호아킨 피닉스.
호아킨 피닉스.
호아킨 피닉스.
아, 맞아.
아, 맞아. 반가웠어.
영화 허에서 그녀를.
미국식으로 어떻게 읽는지 알아요?
예? 뉴욕이요 또?
미국식으로 호아킨 피닉스 어떻게 읽는지 알아요?
호아킨 피닉스.
예, 한국 영주권자인데 무슨 소리 하는 거야? <laughs> 뉴욕식 발음을 맨날.
뉴욕.
너
아, 나 정말.
뭐,
아, 그래서요? 호아킨 피닉스.
말하라고 계속.
아, 그래요.
코모도스.
영화 허에서 그를 처음 본 분들이 많을 텐데 나는 그를 영화 조커에서 보고 진짜 미친놈인 줄 알았어.
음.
진짜, 진짜,
음,
아, 진짜로.
진짜.
나는 그래서 그런 모습이었으면 좋겠어.
진짜.
음,
이분이 계속
실제로.
평생 미친놈처럼.
아,
아,
그러니까 그만큼 연기가 정말 그
음,
진짜 잘해.
자체였어서 호아킨 피닉스가 이 2000년에 글래디에이터에 등장했다라는 것을 사실 잊고 있었는데 이번 영화로 만나게 돼서 너무 반가웠고 임팩은 너무 덜했어. 이번 영화에서.
엥.
아, 그치.
음,
러셀 크로우의 반대급부의 캐릭터로서는 사실 좀 존재감이 미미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의 등장만으로도 이 영화 팬의 가슴을 설레게 하더라고.
음, 음. 맞아, 반가웠어, 되게.
어.
훌륭했다.
음.
여기.
빈티는?
난 진짜 1도 기대 안 했는데 생각보다 너무 재밌었고,
음.
1도 기대를 안 해?
어. 그러니까 옛날 어 깜짝이야.
1도 없어.
음,
근데 전 루더 말했던 것처럼 서사가 너무 완벽해서 좋았고 특히 그 가족을 잃은 주인공의 마음에 너무 몰입이 돼서 솔직히 나는 싸우는 장면보다는
음. 아,
음,
저 코모도스를 어떻게 조질까라는 생각으로
진짜.
음,
계속 몰입해서 끝까지 몰입해서 본 것 같아.
음.
재밌었어.
음.
해피는?
아, 나도 이게 150분짜리인데도 절대 그렇게 길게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15분 같아.
어, 진짜.
그건 좀 오바.
그건 좀 오바다.
<clears throat> 아, 그래.
난 동의해.
<laughs> 음.
역시 영화를 알아.
예예.
그리고 아까도 말했지만
음.
뭘 말했죠?
전쟁을 그냥 영화적으로 매력 있게 꾸며내려고만 한 게 아니라 그냥 있는 그대로 구질구질하게 그 처참한 실상을 담아낸 게 오히려
음.
아,
좋았어.
아, 맞아, 맞아.
그래서 처절해서 더 좋았던 영화?
그렇지.
진짜로.
음,
인간 본성을 극대화시켰다.
진짜.
음, 음,
있는 그대로 끄집어냈다. 그 연기를 또 러셀 크로우가 분해해줘서
아,
음,
너무 정말 감사합니다.
너무 영화 연기를 너무 잘하시더라고.
아,
막시무스.
진짜.
나는 사실 그 막시무스가 한국 드라마 더킹 군주에 있잖아.
응.
이민호 나왔던
이민호 나온 거.
이민우 씨
거.
아,
거기에 나오는 이민호의 말 이름이 <laughs> 막 가자 막시무스.
막시무스였어?
뭐 이래가지고 약간 그게 오버랩 돼서
어.
죄송합니다, 여러분.
조금 웃기긴 했는데
이런 훌륭한 영화에 지금 갖다 붙일 걸 붙여야 되는데
어,
이민호 말.
아 그래서 그 말을
이것마저 연결시킨다고?
어.
막시무스라고 그 작가가 지은 게 이 막시무스에서 오마주를 해서 지었던 게
음. 음.
아,
아닐까.
예,
그럴 수도 있다.
용맹한 말 뭐 이렇게.
아닐 겁니다.
음, 합리적이다.
네. 음.
음.
나도 너무 재밌었어. 실제로 나는 전쟁 영화를 진짜 안 좋아해서 극장에서 개봉을 하고 흥행을 했다고 해도 절대 안 보는
음.
진주만 안 봤나요?
사람이 안 봤어요.
안 봤어.
알겠습니다.
뭐 연평대전 뭐 이런 거 진짜 하나도 안 보는 사람인데
음.
오.
와, 너무 재밌는 거야. 태극기 휘날리며도 안 봤어.
라이언 일병 구하기.
안 봤어.
아, 일병을 안 구하셨네요.
나도 안 봤어.
죄송합니다. <laughs> 이병을 구했습니다.
다음에 구하겠습니다. 아, 에.
아,
주변에서도 이 글래디에이터 본다 하니까 아, 너무 재밌게 봤다고 대부분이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
음.
누가 그러셨죠?
저의 친구들이요. 네.
오.
영화를 좀 하시는 분들인가 봐.
그러네.
좀 치시네.
사람을.
험 미쳤다. <laughs> 뭐 해줘야 돼요? 그 사실 검투사 문화라는 게 잔인하고 인간의 쾌락을 극대화시킨 것 중에 하나잖아요. 근데 잔인하게만 느껴질 수도 있는 거를 완벽한 서사를 통해서 하나도 부담스럽지 않게 잘 풀어낸 것
음.
음.
같았어. 그래서 와, 이 감독님이 진짜 대단하신 분이다.
이 감독님도 그냥 지나칠 수가 없어요.
리들리 스콧 감독님이죠.
명장이죠.
네.
정말.
그쵸.
에이리언.
어?
아, 맞아, 에일리언.
에일리언?
그것만으로는 안 되죠. 마션이 있잖아요.
아, 진짜?
마션 감독님입니다. 리들리 스콧.
평창에 한번 모셔야 돼요.
평창.
감자를
예?
평창.
감자를
아.
그리고 작년에 제가 극장 가서 봤던 하우스 오브 구찌도 이 감독님이 만드셨고,
아,
오.
정말 뭐 블랙호크 다운, 이거 역시 전쟁 영화계의 한 획을 그은 영화입니다.
대단하신 감독님이었네.
라이언 일병 구하기, 블랙호크 다운,
그게
귀하기?
규하기.
안 놓쳐.
킹덤 오브 헤븐.
그렇지. 그래도 이분의 영화는 마션으로.
음.
음.
기본적으로 개연성 면에서는 뒤떨어지지 하나도 뒤떨어지는 게 없으신 분이네.
근데 실제로 굉장히 많은 비판을 받았다고 하더라고, 이 영화가
어, 왜?
왜?
역사학자들한테.
아,
음.
아, 약간 왜곡이 돼가지고.
역사적으로.
너무나 왜곡이라.
음,
다 허상이래.
맞아.
다.
이런 구성과 소품과
음,
음.
배경까지 환경들들.
맞아.
음. 나도 이 영화를 보고 나서 조금 이제 로마 제국에 대한 역사를 조금 찾아봤는데,
조금 찾아보셨나요?
그럴 수도 있죠.
봐, 얼마나 많이 찾아보셨어요?
좀 많이 찾아봤습니다.
도서관 갔어요?
예!
기대합니다, 오늘.
한번 읊어보시죠.
어머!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laughs> 그 아우렐리우스라는 아버지고 콤모두스가 아들로 나오잖아.
음, 음.
근데 실제로 콤모두스가 더 전의
그렇습니다.
음.
사람이고 아우렐리우스가 후손이더라고.
예.
진짜로?
응. 그래서 그런 거부터가 왜곡이 있으니까 역사학자들이 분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었어.
음. 음.
오, 몰랐네.
음. 어떤 걸 조사하셨죠?
저 그 언니요. 누나.
누나,
누나.
음.
<laughs> 누나.
누나, 루시엘라.
루실라?
코니 닐슨 배우, 코니 닐슨 배우입니다.
네? 어,
이름 코니 귀여운데?
예?
코닉?
코니.
코니, 코니.
그러네.
음.
코니 닐슨. 덴마크 분이에요, 이분이.
오.
오.
오, 모르죠.
아, 모르셨나요?
덴마크 사람처럼 안 생겨서 몰랐어요.
그니까 완전 서양
덴마크 사람처럼 생긴 건 뭐야?
그냥 <laughs>
덴마크? 써져, <laughs>
덴마크처럼 생긴 건 뭐야?
덴마크처럼 덴마크.
덴마크.
죄송합니다, 여러분.
누나분이 되게 영화에선 선하게 나왔는데 실제로는 되게 악녀였다고.
악녀? 어.
그 코모두스가 폭군이 되게 한 가장 큰 명분을 만들어줬다고 하더라고요.
아.
실제로 동생을 죽이려고 콜로세움에서도 암살자 보내기도 하고 그리고 그거를 자기 남자 애인들과 함께 음모를 해서 죽이려고 했다가 실패해서
음,
그렇지, 실제로.
나중에는 사형당했다고
그래서 죽잖아. 맞아.
음, 음.
처참하게. 그래서 저는 왜 이렇게 착하게 연출을 했을까? 정의로운 사람처럼.
누나를?
코모두스 너무 불쌍한 사람이더라고요, 실제로는.
이 코니 닐슨이 그리고 사실 이 원더우먼 시리즈에 나오잖아.
원더우먼?
어, 진짜?
DC.
오.
그 저스티스 리그에도 나오고.
착착착.
30분엔 돌아야 변할 수 있다는.
예.
예.
예예.
나 이 얘기 들으니까 러시아의 표트르 대제가 생각이 나는데 그 누나도 엄청 얘를 괴롭혔었거든.
동생을?
막 죽이려고 하고. 근데 이게 음, 음.
표트르 대제를. 그렇지.
하지만 너무 잘 컸지. 피터 대제는.
음.
음.
상트페테르부르크.
아, 맞습니다.
예.
권력이 뭐라고.
자, 이런 걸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주 박학다식하십니다.
예. 관심이 많습니다.
멋지다. 예예.
에피너 뭐 어땠어? 어떤 얘기가 생각이 났어? 영화를 보면서?
사실, 그러니까 역사적 사실을 조금 찾아봤는데 나무 위키에서 찾았는데,
너무, 너무 솔직해.
좋습니다.
<laughs>
아하.
아, 근데 너무 성의 없이 재현을 했다고 하더라고.
맞아, 나 남의 많이 봐.
그래서
그렇죠.
어,
실제 로마 군단은 장궁 형태의 활을 쏘지 않는데 장궁을 쏘고,
맞아.
음.
그리고 로마랑 맞붙는 게르만족의 복장도 석기시대급으로 묘사를
어, 맞아, 맞아,
맞아, 맞아.
했다고.
맞아.
그만큼 로마를 부각시키기 위해서.
맞아.
기시대.
가장 최악인 거는 막시무스가 전투 전에 로마 빅타라고 외쳤는데
아, 외치는 거.
아, 맞아.
그것도 역시
이게 직역하면 패배한 로마라는 뜻이라고 하더라고.
음,
그래서 이거 누가 이거 검증한 거야?
패배한 놈. 음,
심각하다 아무튼.
음,
맞아.
끝.
끝.
훌륭하네요. 좋은 조사였다.
음,
속편이 나온다고 하더라고.
맞아.
음.
맞아요.
2023년 5월부터 촬영한다고 하니까 바로 이번 달부터 촬영에
와.
어,
들어갔다.
저희도 참여할 수 있나요?
끼고 싶네요.
예?
낄 수 있나요?
밤을 샐 수 있습니다.
말을 탈 수 있습니다.
네.
말을 탈 수 있다고요?
막시무스, 기다려.
막시무스.
<laughs> 막시무스.
스테이.
네.
나는 걱정이 되더라고.
뭐,
이 감독님이 37년생이래.
어?
저희 할머니보다 연세가 많으시네.
그래서
올해 <laughs> 연세가 어떻게 되시는 거야?
37년.
약
저희가 봤던 분노의 포도가 1940년 영화입니다.
분노의
어.
이런 걸 아직 기억하고.
포도를 봤을 수도 있겠는걸?
아, 그렇겠다.
분노의 포도를 어린 시절 봤겠지?
아, 30. 와.
그때까지 제발 살아계시기를.
예?
가능하신가?
아니 뭐 건강한데 뭘 이렇게.
내년까지 살아계시기를.
음.
아, 근데 사람이 갑자기 그럴 수도 있으니까
음?
그치.
걱정이 좀 된다.
음,
그걸 혜택 보고 <laughs> 갑자기.
갑자기? 무슨 얘기? 이 리들리 스콧 감독님도 결혼을 3번이나 하셔가지고,
다들 기본인 것 같은데 몇 번 하는 건 찾아보니까.
음. 세 번은 뭐 이제 놀랍지도 않아.
결혼 3번 정도는 뭐 5번도
맞아.
음.
했었으니까 이 전편에서.
음,
음.
연애 수준으로 결혼하네 그냥.
그러니까. 근데 요새 한국도 점점 그런 사회가 되는 것 같아요.
음,
같습니까?
네. 나는 이 영화가 속편이 나오는 이유가 그만큼 그 로마 제국이 거의 1000년을 넘게 유럽의 최대 강국, 가장 넓은 영토를 다스렸던 나라잖아,
음, 음,
제국하면 로마지.
제국이잖아.
음,
그래서 그 영광을 다시금 느끼고 싶어서
재현하기 위해서.
음,
재현하기 위해서 영화의 속편을 만드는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고, 뭔가 나는 이제 영화에서 왜곡된 부분을 찾아보기보다는 그냥 로마 제국이 얼마나 대단한 제국이었는지
왕성한
음.
조금 이제 봤는데
조금 봤군요.
어후,
깊게 보기에는 거의 PPT 만들어야 돼요, 이거는.
좋습니다.
맞아.
맞아요.
그 라틴어, 로마에서 쓰던 라틴어가 로망스어로 분화를 해가지고 유럽의 3대 언어로 자리를 잡았고요.
자리
네.
음,
잡았고요.
음,
그리고 로마의 체계적인 법률이 법전이 엄청 체계적이었잖아요. 그게 나폴레옹 법전의
맞아.
까지 이어졌다.
토대가 되고 미국의 헌법으로도
그렇지.
음,
음,
실제 영토도 굉장했다.
반석이 됐다. 응. 그 지금 로마의 그 마차길 아직도 쓴다고 하잖아.
드넓었다.
음,
맞습니다.
그리고 그 예술 분야에서도 특히 건축, 뭐 로마네스크
음, 음,
음.
이런 양식들이 아직도 전 세계적으로.
맞아.
12세기쯤 됩니다. 로마네스크 양식이.
와우.
예.
와우.
와우, 와우.
그래서 되게 유명한 팍스 로마나라는 말이
스테인드 글라스 로마네스크. 그 이후가 고딕.
아, 모든 길은 로마로 간다.
있잖아요. 응.
음,
최근에 이제 팍스 아메리카 이런 단어로.
어, 팍스 코레아나도 있어요. 팍스 코레아나.
예?
가끔 칼럼에 그런 말 실리더라고요.
뭐 이태원의 뭐 펍 이름인가요?
아,
무슨 팍스 꼬리.
팍스 코레아나. 그래서 다룰 내용이 너무 많을 것 같아요, 사실.
음.
음,
후속편에도 그 안에서도 기대가 사실 엄청 되고 있지.
기대가 되네. 진짜 기대가 되는 영화야.
음.
후속은 아들 이야기 다룬다고 하죠.
루시우스?
그렇지. 그 아이가 커야지 이제.
루시우스 맞나? 어,
음.
그,
맞아. 20년 뒤를 배경으로 한다던데.
맞습니다.
음.
After 20 years.
그 캐스팅된 배우가 안젤리나 졸리랑 열애설이 난 배우래요.
누구죠?
누구 캐스팅?
이름 별로 안 유명하고 안 잘생겼던데.
저를 찾으셨나요? 예, 뭐라고요?
아니요, 주무세요.
<laughs>
아니요, 주무세요.
죄송합니다, 여러분.
아니 또 언제 거기까지 가서 열애설이 났어 또.
어휴,
아휴.
홍길동이야, 완전.
죄송합니다, 여러분. 21살 연하. 맞아. 폴 메스칼.
캐스팅이 벌써 됐나요?
됐다.
이번 달부터 찍으면 당연히 되지.
아, 그러네!
정신 좀 차려주세요, 선생님.
몇 년 전에 됐겠지.
선생님.
야, 나 영화 찍는데 너 나올래?
아, 뭐 하시는 겁니까, 지금?
이럴 수 없잖아.
아, 오, 맞다.
아, 정신을 좀 집중을 해주세요, 집중을.
아, 지금 촬영하고 있죠? 아, 차리겠습니다. 뭐 언제 또 모르죠, 교체될지.
어쨌든 또 한국 역사 영화라든지 세계적인 역사 영화가 많잖아요.
워낙 많죠.
그럼요.
우리도 하나 베스트로 소개해주고 싶은 게 하나씩 있을까?
음.
하나씩 전쟁 영화요?
전쟁이든 역사 영화든.
역사 영화.
명랑 추천합니다.
아.
선회하라.
이거 할 줄 알았어요.
뚱땅땅땅.
뚱땅땅.
창권님.
아, 난 명량장 좋았어.
복가이센.
보카이센.
북하이센 해줘야지.
응, 해줘야 돼.
보카이센.
발포하라. 빵.
진짜 잘한다.
신이 나셨네요 아주.
시 나야죠.
나야죠, 나야죠.
팍스 코레아나.
전쟁 영화라기보다는 또 우리나라에는 훌륭한 공영방송, 공중파의 사극이란 체제가 있지 않습니까?
공왕.
아, 그쵸.
해신.
태조왕건.
해신?
태조왕건이지.
태조왕.
용의 눈물 아시나?
아,
그거 해뜨기 흘린 눈물이야?
진짜 조선시대 창립과 함께 태종 이방원의 이야기를 다룹니다.
Dragon's Tear.
용의 눈물.
아, 누가 주연이에요?
용의 눈물.
유동근 씨가.
아, 아,
아.
뭐야?
아 진짜야.
아, 뭐야?
이런 톤으로 계속해.
<laughs>
100화 이상을.
와.
목 쉬는 거 아니야?
근데 이민우 씨였나? 그분하고 아들과 아버지로 나와서 진짜
몇 년도죠?
김무생, 안재모, 최명길, 아, 유명한 분 다 나오네요.
이때 대박이었어. 아 이때 진짜 이 용의 눈물
태어나기 전이네.
뭐야.
이걸 안 보고서는 이 당시는 아무것도 설명이 되지 않았어.
와, 159부작?
드라마를 무슨 2년 6개월 동안.
지겹다, 지겹. 아, 전원일기도 있는데 뭐.
아 그래서 이거를 진짜 매 주말이면 이걸 모여서 봤어야 돼.
아, 진짜?
아,
정말.
아,
몰아보기도 힘들겠다, 이거는.
유동근 씨.
이랬다고? 아. 몰아보려면 1년 걸리겠는데?
진짜.
응.
난 포기.
아 유동근 씨 진짜. 저는 그래서 용의 눈물 추천합니다. 아, 약간 사극을 가지고 이제 희화하는 캐릭터가 궁예가 나오기 때문에 태조왕건을 흔히 얘기하지만 그 이전에 용의 눈물이 진짜
음,
음,
조선시대 사극에 대한 고증과 검증으로는 최고가 아닌가. 이거 진짜 정극이야.
음,
그리고 웃음 포인트 싹 빼고
음.
아.
음.
역사 현실 고증.
난 불멸의 이순신도 너무 재밌었는데.
아, 미쳤.
아하, 2005년인가 7년인가.
그리고 사실 전 태왕사신기도 엄청
아
아,
좋아했어요.
이태곤?
배용준.
그냥 배용준 이태곤.
최민수.
최민수요?
아, 이지아 나왔던.
주신의 힘을, 맞아.
맞아.
아 그렇지, 지아.
주신의 힘을 모아.
지아 누나예요? 저 누나겠죠?
누나라고요? 아, 그러겠다.
아.
78년생인데 이 누나가
진짜 동안이다.
어, 진짜 동안이다.
엄청나네 지금 보니까.
78년이면 <laughs> 몇 살이야?
이효리보다 한 살 많네.
야 강남구 출신이네.
진짜 부자였다잖아요. 어쨌든.
음.
그러면 용의 눈물.
저는 용의 눈물.
빈치는?
저는 유일하게 세 번 본 역사 영화 사도.
사도?
아,
저는 이 영화 진짜 아, 안 돼.
저는 안 됩니다 이제. 남자 배우가 큰일을 쳤어요.
<laughs> 안 되긴 한데
아, 이제
나 몰라요. 잠깐만.
예?
사도를 모른다고?
언급을 하면 안 되는군요.
그러니까.
그렇죠.
맞아. 그래서 언급하기 좀 그런데 근데 이건 진짜 너무 명작이라 생각하거든요.
아, 저도요.
그래서 저는 글래디에이터 보면서 콤모두스가 아버지의 사랑을 갈구하는 게 그 영조의 사랑을 갈구했던 사도세자가 떠올려서 와, 이건 꼭 봐야 하는 명작이라고 생각해요.
음, 음.
재밌다고?
아, 진짜.
진짜 재밌어. 너무 아련하고
어느 장면 제일 좋아해요?
다 좋은데 일단 뒤주 장면 난 너무 마음 아팠고 그냥 모든 그 연기가 정말 막 미치는 듯한 그런 게 잘 보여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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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이가 없네.
어, 위험해요.
아, 영화니까. 우린 예술을 다루는 거 아니니까.
아 그럼 의의가 없네. 그분이 너무 연기를 잘하고
좀 베테랑이 최고의 작품이라고 봅니다. 그 친구의.
응.
어.
실제였죠.
맞아요.
아, 맞아. 그런
실제였죠.
실제였죠.
실제였기 때문에.
음.
음.
이모화변.
아무튼 이건 좀 꼭 봐야 된다 진짜.
그래서 저희는 사도까지, 용의 눈물과 사도.
사도.
맞아요.
음.
굉장히 명작들을 그래도 추천한 느낌이다.
응.
진짜 명작이야 이건.
에피는?
나는 허준.
아.
아, 허준.
허준.
허준 빼고 말할 수 없다. 그리고 대장금.
아.
아,
대장금.
아,
홍시계에서 홍시 맛이 나가지고 홍시라고 하였는데
그게 뭐야? <laughs>
허준이 자네. 모르나 그거? 이면필 씨.
이면필 씨?
허준이 자네.
아, 맞아요.
진짜 옛날이다.
허준.
허준의 주연으로 출연하신 전광렬 배우가
네.
음.
지난주 라디오스타에 나오셨어요.
탁구 아버지.
오.
예, 한번 찾아보세요.
딱 맞아, 맞아.
탁구 아버지. 와, 진짜 오랜만이다.
탁구 아버지. 예.
제빵왕.
배우로 지금 44년 차라고 하시더라고.
아.
나와서.
아,
와.
대박.
예. 지난 방송, 최근 방송
멋지십니다.
음.
라디오스타 참고해보시고. 원래 예능에 잘 안 나오는데
네.
음.
본인 이제 큰맘 먹고 출연했다고 하시더라고.
뭐 찍으셨나요, 최근에?
어, 멋있다.
아니, 그런 건 아니야. 그냥 나오신 거야.
오. <laughs> 항상 의뢰.
홍보차. <laughs> 홍보차.
아하, 좋은 포인트였다.
<laughs> 음.
음. 나는 다 이제 우리나라 거 얘기해가지고 나는 내가 개인적으로 보고 싶은 거
예?
어? 음.
가져왔는데
가져왔다고?
보고 싶은 거?
네, 가져왔는데요.
음. <laughs>
자.
꺼내주시죠.
이탈리아의 거장 베르나르도 베르톨루치 감독의 마지막 황제.
어?
아, 청나라.
음.
푸이.
음.
푸이 얘기 다룬 그 영화를 중국 영화예요.
이탈리아는 우리가
이탈리아, 중국, 뭐 미국 뭐 이렇게 합작인 걸로 알고 있는데.
평점 높다.
저 이거 안 봤는데 이거 음악은 들어봤어요.
네, 류이치 사카모토 맞아요.
두두 두두두두.
포스터 왜 이래?
어머.
<laughs>
아, 진짜 마지막 황제가 서민으로 전락해서 너무나도 처참하게 죽는 그런 생을 다룬 영화라고 하는데 너무 보고 싶더라고 개인적으로.
아, 진짜?
이탈리아 명장이시라고.
네.
저는 이탈리아 감독님은 저희가 다뤘던 Call Me by Your Name의 루카 구아다니노 감독님.
아.
아.
전 이분 외에는 사실 이탈리아 감독님이 인정하지 않습니다.
이분도 되게 유명하세요. 베르나르도 베르톨루치 감독님.
그렇습니까?
인정하지 않습니다.
죄송합니다.
그래서 약간 중국 영화는 우리 완전 짱이고
음,
음,
우리가 최고, 우리가 모든 문화의 원조 이런 느낌이 있는데 이 영화는 중국이라는 나라를 완전히 관찰자적인 시점에서 바라봤다고 하더라고요.
맞아.
그래서 되게 그 처참한 중국의
음,
음,
역사를 보여준다고 해서
궁금하다.
음.
되게 개인적으로 보고 싶은?
다음에 다루죠.
보세요.
네.
개인적으로 보세요.
보세요.
<laughs> 개인적으로 보세요.
<laughs> 선 끝내.
개인적으로 보겠습니다.
보세요. 예,
네.
네.
좋습니다.
그럼 또 저희가 검투사 영화인 만큼 바로 이 장면에서 나는 너무 즐거움과 희열을 느꼈다. 이런 장면이 있을까요?
아,
없는데 그거는.
없어요?
어.
희열까지.
있었지 나는.
<laughs> 뭔데?
그 힘을 합치는 장면.
음,
아, 글래디에이터들끼리.
그렇지, 그렇지.
어.
뭉쳐라, 흩어져라,
음, 음,
음,
뭐 이런 것들에 대한 명령과 상황 판단이 빨랐던 게
음,
음,
진짜 저랬을까 싶기도 하면서 저게 가능하길 바라게 되는,
음,
음,
관객으로서 응원하게 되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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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수적 열세 혹은 기기 장비의 차이, 현격한 차이를 넘어서서
음,
음,
불가능을 가능으로 만들었던 그런 기지.
음.
음,
우린 그런 걸 보려고 이런 영웅 영화 보는 거 아닙니까?
맞아.
맞아요, 맞아요.
네.
예.
빈치는?
말할 의욕을 저 입안에 다 집어넣고 왔습니다.
저는 코모도스 죽는 장면. 솔직히 그거 보려고 제가 계속 몰입해서 보지 않았나.
아, 음, 음, 음,
그 마지막에 검 가져와라 했을 때 <laughs> 검 가져와라 했었잖아요.
예? 그렇게 품격 없게 얘기했나요?
검 가져와라.
감줘!
<laughs> 검 줘 했을 때 안 돼 이렇게 하고 목에 찔려 죽었잖아요.
감줘!
목 찔려가지고
아, 맞아.
음,
와 진짜 이렇게 죽는다고 하면서도 최고의 복수다 생각을 해서 좋았어.
음, 음.
명장면.
에피는?
나는 그 막시무스가 글래디에이터로 딱 첫 등장을 해서 나는 누구의 아들이자 남편이자 아버지다 멋있게 등장을 했는데 황제가 죽이려고 했잖아.
어, 음,
근데 시민들이 죽이지 말라, 살려라. 그
음,
음,
외치니까 결국 못 죽였잖아. 난 근데 그 장면이 그 시민권이 강했던 로마 제국을 가장 잘 보여준 장면이라고 생각을 해서
음, 음,
음,
그렇지.
인상 깊었어. 이게 로마구나.
음.
그래서 왕정보다도 공화정을 계속 감독이 강조하잖아.
맞아.
음,
공화정으로 돌아가야 된다. 공화정 예창론자다. 리들리 스콧 감독님이.
음,
그렇게까지 보이더라고. 그 장면과 오버랩 되는 것 같아.
음, 음,
음.
음,
나는 그 콜로세움 경기장에 사람이 꽉 차 있는 그 장면이 보일 때가 아, 저거 자체가 로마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어.
음,
음,
음.
예?
아, 그 안에서 사람들이 모두
잠실 야구장 가보세요.
가봤죠.
무슨 말이죠?
아니, 그 옛날에
그럴 수 있죠.
그 옛날에 그 옛날에 사람들이 모여서 막
좋습니다.
그 옛날.
그 열광을 하는 모습을 보고 아, 저게 로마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열광. 저게 로마다.
아,
음,
팍스로마나.
오케이.
저는 이 영화 완전 추천합니다.
추천. 나도.
추천이요.
추천하면서 문 닫겠습니다.
뭐 혜택 눈 닫나요?
피곤해지신 것 같은데요.
네.
왜 이렇게 수척해졌어?
예.
아까 눈알 빼더니 막.
아, 그렇지. <laughs>
눈알을 뺐나요?
옆에 눈알이 이렇게 만져서 빼고 있더라고.
못 봐서 다행이군요.
보여드리겠습니다.
<laughs>
여분의 렌즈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뭔가 공부용으로 보기보다는 그냥 즐겁게 즐겁게
예? 문 안 닫나요? 전기세가 이렇게 오르는데 지금 문 안 닫습니까?
즐겁게 오락 영화로 보는 게 훨씬 좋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들면서
추천드립니다. 오랜만에 명작을 만났어요.
정말.
사실 저희 매주 명작이지만 또 이번에도 추천드립니다.
대명작이죠.
네.
네.
<laughs> 한 번쯤, 두 번쯤, 세 번쯤 보시길 바라면서 오늘 아담한 공작소 여기서 문을 닫겠습니다.